류현진이 템파베이전에서 엉덩이에 불편함을 느끼고 교체됐습니다. 내일 선발 등판을 하는 오타니는 메이저리그 홈런 선두에 나섰습니다. 범가너는 더블헤더 2차전에서 7이닝 노히트 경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다저 스타디움에서 벌어진 5시간짜리 혈투에서는 샌디에고가 승리함으로써 4연전을 3승 1패로 끝냈습니다. 타티스는 오늘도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오클랜드의 연승에 제동을 건 선수는 볼티모어 에이스 존 민스였습니다. 이상은 4월 26일 오늘의 MLB 헤드라인입니다. 류현진 선수와 토론토 이야기는 류현진 리뷰 영상에서 충분히 했으니까 건너뛰고 오늘은 애리조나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애리조나는 오늘 있었던 더블헤더를 5대0과 7대0으로 승리하고 최근 6승 1패라는 엄청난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1차전에서는 잭 갤런이 7이닝 1피안타 2볼넷 6K 완봉승, 2차전에서는 매디슨 범가너가 7이닝 무피안타 무볼넷 7K 완봉승으로 더블헤더에서 투수 2명만 썼고 갤런과 범가너는 14이닝 13K, 1피안타 2볼넷 무실점을 합작했습니다. 1차전에서 갤런은 6회 프리먼에게 안타를 맞아 노히트가 되지 못했는데요. 반면 피안타와 볼넷이 없었던 범가너는 2회 닉 아메드의 실책 출루가 있었고 곧바로 더블 플레이를 만들어내 7이닝 동안 딱 21타자만 상대하게 됩니다. 문제는 범가너가 노히터를 달성했다는 건데요. 노히터는 선발 투수가 안타를 하나도 맞지 않고 경기를 끝냈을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에 8이닝 완투패는 인정이 되지 않고 9이닝 이상 완투일 때만 인정이 됐는데요. 지난해와 올해 더블헤더는 7이닝 경기이기 때문에 범가너는 정규 이닝을 소화했다고 할 수 있지만 기존 기록과의 형평성을 위해 7이닝 노히터 또는 7이닝 퍼펙트는 인정하지 않기로 한 바 있습니다. 일단 사무국은 다시 검토해본다고 했지만 범가너의 노히터는 노히터로 인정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애리조나 팬들은 기록의 인정 여부를 떠나 범가너가 부활의 피칭을 했다는 것에 고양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애리조나와 디스카운트에 해당되는 5년 8,500만 달러 계약을 맺은 범가너는 첫 7경기에서 5패 8.53이라는 충격적인 부진을 보여주는데요. 특히 포심 평균 구속이 2019년 91.4마일에서 2020년 88.4마일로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범가너는 마지막 두 경기에서 10이닝 11K 무실점을 기록했고 그 두 경기에서 89.0마일과 89.5마일로 구속도 향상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올해 평균 구속이 90.1마일로 올라온 범가너는 첫 3경기에서 13과 3분의 2이닝 17실점, 평균 자책점 11.20에 그쳤지만 지난 경기 5이닝 5K 2피안타 1실점에 이어 오늘은 7이닝 노히트 경기를 해낸 겁니다. 갤런이 돌아왔기 때문에 범가너만 부활한다면 애리조나는 서부지구에서 태풍의 눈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에인절스는 4연패에서 탈출했는데요. 4연패 탈출의 1등 공신은 내일 선발 투수인 오타니였습니다.
번디가 6이닝 3피안타 2실점, 맥컬러스가 6이닝 3피안타 2실점으로 판박이 피칭을 한 경기에서 오타니는 8회 2대2 균형을 허무는 결승 솔로 홈런을 쏘아 올리는데요. 두 경기 연속 홈런을 가동한 오타니는 7개의 홈런으로 총 8명이 있는 메이저리그 공동 1위에 가세하게 됩니다. 오타니는 2할 8푼 6리의 타율과 함께 22개의 안타 중 13개가 장타이기 때문에 장타율이 0.662에 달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153타수 7홈런이었던 오타니는 올해는 77타수 만에 7홈런에 도달했습니다. 어제 팀을 위해 외야 수비를 자청했던 오타니는 매든 감독에게 내일 경기에서 타자로도 출전하고 싶다고 요청했는데요. 매든 감독이 오타니의 바람을 들어준다면 오타니는 2번 타자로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2016년 6월 3일 펫코파크 경기에서 시애틀은 5회까지 12대2로 뒤지게 됩니다. 하지만 6회 2대5의 대타 3런이 터지면서 분위기가 급변했고 시애틀은 5회 5득점과 6회 9득점으로 16대 13 대역전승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와 거의 비슷한 일이 오늘 다저 스타디움에서 일어났는데요. 6회까지 7대1로 뒤졌던 샌디에고가 11회 연장 끝에 8대7로 뒤집어 승리한 겁니다. 오늘 샌디에고가 승리하기 전까지 6점 이상을 뒤지고 7회를 시작한 팀은 메이저리그 통산 100승 13,547패로 승률이 7리에 불과했습니다. 샌디에고는 7회 2점, 8회 2점, 9회 2점으로 7대7 동점을 만드는데요. 타티스는 오늘도 시즌 9호 실책을 범했지만 공격에서는 시즌 7호 홈런 포함 4타수 2안타 2볼넷 2도루 1타점 4득점이라는 미친 활약을 하게 됩니다. 그제 2개, 어제 2개, 오늘 하나를 친 타티스는 다저 스타디움에서 3경기 5홈런을 기록한 최초의 원정팀 선수가 됐으며 다저스 선수들을 포함해 다저 스타디움에서 3일 연속 홈런을 기록한 최초의 유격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원정 시리즈에서 5홈런 2도루를 기록한 최초의 샌디에고 선수가 됐는데요. 타티스는 홈런 6개 중 5개가 다저스를 상대한 홈런입니다. 두 팀은 4시간 59분 경기를 함으로써 제가 중계했던 1차전의 4시간 57분을 넘어 올 시즌 최장 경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먼시는 6번의 타석에서 5개의 볼넷을 골라냈고 타티스에게 솔로 홈런을 맞은 메이는 6이닝 10K, 2피안타 1볼넷 1실점 승리가 불펜에 의해 날아갔고 대타로 한 타석을 소화한 김하성은 메이의 한가운데 99마일 공에 헛스윙 삼진을 당했습니다. 오클랜드의 연승 행진은 13에서 중단됐습니다. 어제 많은 분들이 오클랜드의 연승이 오늘 중단될지도 모른다고 하셨었는데요. 오늘 오클랜드의 상대가 존 민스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민스는 6과 3분의 1이닝 6K 1실점 호투로 정말로 오클랜드에게 제동을 걸었습니다. 체인지업이 뛰어난 좌완인 민스는 2019년 요르단 알바레스에 이어 아메리칸리그 신인왕 2위를 할 때까지만 해도 포심 평균 구속이 91.7마일이었는데요. 하지만 지난해 93.8마일로 높인 데 이어 오늘도 92.9마일을 찍음으로써 구속 상승에 성공했습니다. 1993년생이지만 FA까지 4년이 남은 민스는 이로써 5경기에서 2승 1.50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현재 아메리칸 리그 평균 자책점 순위는 캔자스시티 데니 더피가 0.39로 1위, 존 민스가 1.50으로 2위, 게리 콜이 1.71로 3위, 매튜 보이드가 1.82로 4위입니다. 한편 오클랜드 헤수스 루사르도는 6과 3분의 2이닝 8K 3실점으로 선전했지만 오스틴 헤이즈에게 솔로 홈런과 투런 홈런 두 방을 맞고 석점을 내줬습니다. 보스턴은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스가 등판하면 승리하는 공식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지난 경기 류현진과 대결에서 6이닝 6K 2실점 승리를 따냈던 이로드는 오늘도 7이닝 8K 3실점 승리를 챙겼습니다. 올 시즌 보스턴은 이로드 경기에서 4전 4승, 나머지 경기에서 10승 9패인데요. 2018년 이후 이로드 선발 경기에서 49승 12패, 승률 8할 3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로드는 한때 늘 6회를 마무리 못하고 물러나 5와 3분의 2이닝 투수로 불렸는데요. 하지만 5회 이전 강판도 당하지 않아 현재 32경기 연속 5이닝 이상 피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비버의 37경기와 벌랜더의 33경기에 이어 현재 진행 중인 3위 기록에 해당됩니다. 반면 양키스는 클리브랜드 원정 4연전 싹쓸이에 실패했는데요. 클리브랜드를 구해준 선수는 2019년 캐반 비지오 이후 처음으로 한 경기에서 3루타, 홈런, 도루를 모두 기록한 프란밀 레이에스였습니다. 레이에스는 데뷔 311경기 동안 3루타가 없다가 지난 1차전에서 첫 3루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양키스는 제이미슨 타이온이 4이닝 5피안타 4실점으로 부진했는데요. 코리 클루버가 4경기에서 2패 5.40, 타이온이 4경기에서 2패 6.23인 양키스는 게리 콜이 평균 자책점 1.71인 반면 나머지 선발진이 5.69에 그치고 있습니다. 반면 메츠는 선발 트리오가 구축되고 있는데요. 디그롬, 스트로먼과 함께 2년 2천만 달러 계약으로 영입한 타이후안 워커가 그 주인공입니다. 오늘 7이닝 4K 무실점으로 메츠 유니폼을 입고 첫 승을 따낸 워커는 4경기에서 평균 자책점이 2.14인데요. 디그롬, 스트로먼, 워커 선발 트리오의 합산 평균 자책점이 1.46인 메츠는 팀 선발 평균 자책점이 2.70입니다. 메츠는 3루 수비는 불안하지만 타석에서의 활약이 뛰어나 기용할 수밖에 없는 제이디 데이비스가 선제 투런 홈런 포함 4타수 3안타 2타점으로 활약했는데요. 반면 지난 경기 6이닝 무실점으로 나아지는 듯했던 패트릭 코빈은 4이닝 7피안타 4실점 패전을 하나 3경기에서 3패 10.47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선발진이 살아난 세인트루이스는 신시내티 시리즈를 싹쓸이했는데요. 루이스 카스티오 대 잭 플레어티, 개막전 선발 리턴 매치에서 카스티오가 5이닝 2피홈런 4실점 패전, 플레어티가 7이닝 6K 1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키즈너와 함께한 두 경기에서 12이닝 1실점, 몰리나와 함께한 세 경기에서 20과 3분의 1이닝 8자책인 플레어티는 키즈너를 더 좋아하는 느낌입니다. 그나저나 신시내티는 7연패 수렁에 빠졌는데요. 오늘도 2득점으로 타선이 봉쇄당한 신시내티는 홈 7.8득점과 원정 2.7득점으로 마치 콜로라도 타선을 보는 것 같습니다. 화이트삭스는 크리스 세일의 유산이 드디어 터지는 걸까요? 토미존 수술과 옵트아웃으로 지난 2년간 공을 던지지 않았던 코펙은 지난 경기 선발 데뷔전 3이닝 4K 1피안타 1실점에 이어 오늘은 5이닝 10K 4피안타 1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4회까지 10개 삼진을 잡아낸 코펙은 87구로 5이닝 10K를 만들어냈는데요. 99를 던지지 않고 10K에 성공한 투수는 2014년 6이닝 10K 크리스 세일에 이어 코펙이 화이트삭스 역대 두 번째입니다. 코펙은 평균 95.4마일 패스트볼이 헛스윙률 42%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두 경기 연속 5와 3분의 2이닝 무실점 승리를 따내며 느린 공의 다르비슈로 불렸던 아리하라는 2이닝 6피안타 5실점 최악의 피칭을 했습니다. 현재까지 아메리칸 리그에서 가장 놀라운 팀은 최근 9승 3패인 캔자스시티 로열스이고 가장 놀라운 투수는 데니 더피인데요. 더피는 오늘도 5이닝 8K 무실점 승리를 따내고 4경기에서 3승, 평균 자책점 0.39, 23이닝 27K 1자책을 기록했습니다. 메이저리그 평균 자책점 순위를 살펴보면 1위는 0.31인 제이콥 디그롬, 2위는 0.37인 코빈 번스, 그리고 3위는 0.39인 데니 더피입니다. 더피는 무엇이 좋아졌는지에 대해 지난 몇 년간 되지 않았던 게 잘 되고 있다. 우리 코치들이 정말 훌륭하다고 했습니다. 캔자스시티만큼 놀라운 팀은 피츠버그인데요. 1승 6패로 시즌을 시작했던 피츠버그는 시즌 첫 5할 승률을 만들어냈습니다. 피츠버그를 지탱하고 있는 것은 오늘도 5이닝 8K 1실점으로 활약한 불펜인데요. 4월 9일 이후 10승 5패인 피츠버그는 같은 기간 불펜 평균 자책점이 1.84로 1.34인 시애틀에 이어 메이저리그 2위입니다. 미네소타는 2승 11패인 최근 13경기에서 경기당 3.0득점 5.5실점에 그치고 있습니다. 밀워키와 시카고 컵스의 경기에서는 명품 투수전이 진행됐는데요. 우드러프가 6이닝 2피안타 8K 무실점, 아리에타가 6이닝 2피안타 8K 1실점으로 밀어내기 볼넷으로 한 점을 내준 아리에타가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밀워키는 9회 5득점 빅이닝으로 1대0에서 6대0으로 달아났습니다.
콜로라도는 아레나도를 대신해 팀을 이끌어야 할 스토리가 살아나고 있는데요. 이틀 전 시즌 첫 홈런을 신고했던 스토리가 오늘은 만루 홈런을 때려냈습니다. 콜로라도는 산사나이가 새롭게 나타났는데요. 스프링캠프 초청 선수였던 CJ 크로는 원정 5경기에서 홈런 없이 1타점인 반면 홈 14경기에서 3홈런 10타점입니다. 4타수 2홈런 2타점으로 분전한 하퍼는 타율 3할 3푼 8리, 출루율 4할 7푼 1리, 장타율 6할 6푼 1리에 대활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는 디그롬이 나타났는데요. 선발 로건 앱은 7이닝 8K 무실점과 함께 2회 2타점 3루타를 때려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투수의 3루타는 2013년 팀 린스컴 이후 처음인데요. 오늘 선발 마스크를 썼던 커트 카살리는 로건 앱 덕분에 6경기 연속 무실점 경기를 달성하는 듯했지만 불펜이 3실점하며 기록이 중단됐습니다. 그럼 아메리칸리그 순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동부는 3연승이 중단된 양키스가 볼티모어와 다시 공동 최하위가 됐고 토론토는 2위 템파베이와 반경기 차입니다. 중부는 1, 2위 캔자스시티와 화이트삭스가 나란히 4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서부는 오클랜드의 13연승이 중단됐고 에인절스가 다시 5할 승률을 맞췄습니다. 내셔널리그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동부는 메츠만이 5할 승률을 넘어 있고 나머지 4팀은 오늘 모두 패했습니다. 중부는 신시내티가 7연패로 허덕이는 가운데 피츠버그가 5할 승률을 달성했습니다. 서부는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한 다저스가 2위 샌프란시스코와 게임차가 한 경기로 줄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MLB 김형준이었습니다.